국가적 내란 행위로 헌정질서를 유린한 십이 점 삼 비상계엄 사태 이후 대한민국은 예측 불가의 혼돈에 빠졌습니다. 전국 각지 사회 각계에서 분노의 목소리가 쏟아졌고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회 표결이 칠 일 여당인 국민의힘의 집단 불참에 무산되며 탄핵 정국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자 이를 바로잡기 위한 국민 저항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평택에서도 야당이나 정치권은 물론 대학가 시민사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식적, 비민주적 행태에 분노하고 그의 퇴진을 외치고 있습니다. 십이 점 삼 비상계엄 다음 날인 사 일 평택시민사회연대 담쟁이에서 헌정파괴 내란 범죄자 윤석열을 탄핵하라는 분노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이들은 성명에서 권력욕에 취해 미쳐버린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항쟁의 길에 평택시민노동사회단체는 단호히 전선에 나설 것을 결의한다고 천명했습니다. 오 일에는 평택시의회 더불어민주당 의원 열 명이 시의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시국선언을 발표했습니다. 의원들은 십이월 삼 일 심야에 벌어졌던 비상계엄령 선포는 국회와 지방의회를 침탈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무력으로 억압하려 한 시도로 명백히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폭거라며 국회는 대통령을 즉각 탄핵하고 국민의힘은 책임을 통감하고 대통령 탄핵에 적극 동참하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학가도 시국선언에 동참했습니다. 육 일 한경국립대학교 교수 예순다섯 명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시국선언문을 발표하고 열사들의 피와 땀으로 지켜낸 우리의 고귀한 터전이 처절하게 유린당했다며 국정을 마비시키고 민주주의의 근간을 훼손한 데 대한 책임을 지고 대통령은 즉각 사퇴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본지를 비롯한 지역 언론사들로 구성된 바른지역언론연대는 구 일 헌법과 국회를 유린한 윤석열 대통령을 즉시 탄핵해야 한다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바지연은 대한민국 국회는 헌법을 유린한 윤석열 대통령을 즉시 탄핵하고 이번 사태를 공동 책임져야 할 국민의힘은 탄핵 표결에 동참하라고 강력하게 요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언론의 책임과 역할을 다시 한번 되새긴다며 지역 주민과 함께 민주주의와 언론의 자유를 수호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다짐했습니다.